아, 아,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모네 목소리. 아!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명입니다. 오늘은 제가 치즈 먹방을 해볼 건데요. 남들이 봤을 땐 치즈 먹방, 치즈 먹방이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저에게 있어서 치즈는 조두순? 아, 물론 제가 치즈를 못 먹는 건 아니에요. 그냥 경멸해요. 몸에 알레르기나 그런 게 올라오는 건 아니고 그냥 싫어. 그냥 더러워.
냄새, 특히 그 냄새, 그 늘어나는 그 뉘앙스 개 싫어합니다.
운동부 때, 운동부는 저녁에 간식 같은 걸 먹거든요. 그럼 그때 막 빅맥이나 토스트, 피자 이런 게 온단 말이에요. 빅맥에 치즈 그 싹 덮어져 있는 거 아시죠? 그러면 바로 애들 다 줬습니다. 특히 윤서가 저 덕분에 항상 햄버거를 두 개씩 처먹는다, 아니면 피자를 먹는다. 그러면 전 항상 윤서가 처먹던 그 이빨 자국 다 남아있는 그 빵 조각, 항상 그건 제 거였어요. 그거 먹으면 되게 기분 나빴어요.
그리고 막 버터, 로제, 까르보나라 뭐 그런 거 다 싫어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먹을 건 뭐냐, 제가 예전에 추천을 받았어요. 네네치킨에서 시켰고요. 네네치킨의 치즈 스노잉, 이게 개역겹대요 애들 말로는. 그리고 거기다 네네치킨은 고구마랑 치즈랑 이게 섞여 있더라고요, 치즈 스틱이. 그래서 윤수한테 얘 추천받아봤는데 고구마가 섞여 있어서 덜 역겨울 듯. 그래서 네네볼, 치즈볼, 이 친구는 물어봤는데 이건 너가 좋아 죽을 듯. 그래서 제가 시킨 음식은
소잉치킨, 떡볶이, 네네볼 이렇게 시켰습니다.
벌써 토악질 나오죠? 그럼 음식 오면 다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각도 어떠십니까? 각도 예술이죠? 아이템 질이죠? <laughs> 목욕탕 이게 왜 우리 집에 있니 근데 너? 너 언니 뭐네? 어? 콜라 주시네? 콜라 일부러 안 시켰는데. 떡볶이, 역겨운 볼. 아, 이런 느낌이. 아이템 어때요? 아이템 괜찮죠? 칭찬해주세요. 아, ASMR 한번 해볼까? 여러분 먹방 하시는 분들 보니까 이런 식으로 ASMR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들리십니까? 지금부터 정명히 ASMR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아, 병신 같아, 병신 같아. 와.
아니 이거 양치 안하고 ASMR 하면 이거 마이크 썩어 문드러지겠는데 일단 얼음 가득 채웠고요. 검은색 장갑으로 다들 드시던데 저희 집에 검은색 장갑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 묻은 양념은 방금 묻었어요. 치즈. 콜라를 한번 따라주겠습니다. 대망의 역겨운 치즈 스노잉 치킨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와 씨발. 욕해서 미안. 저 이제부터 욕 좀 줄이기로 했거든요. 욕이 나오네요 저절로.
뭐니? 왜 이렇게 되게.
치즈 냄새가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 근데 역겨워요. 포크. 여러분, 일단 가밖에 떡볶이 한입 하겠습니다. 치즈볼 한입 해볼게요. 치즈볼 후기 개맛없습니다. 식도야 미안하다. 식도야 진짜 미안해 형이. 하, 식도야 미안하다.
치즈 맛이 안 나는데?
치즈 그 은은한 향이 좀 날 뿐이 치즈 맛은 안 나는 것 같은데 이거 떡이야 뭐야? 씨발, 라미네이트 다 개박살나는 소리 들리는데.
있으면 안 해. 치킨은 먹을만한데 돈 주고는 절대 안 사 먹을 것 같아. 얘가 개역겨워. 얘 잘못됐어. 얘는 진짜 에바야. 아, 지금 속이 안 좋아. 나 지금 첫 끼인데. 아, 너무 니글니글거리는데? 아, 나 원래 탄산도 잘 안 먹는데 존나 땡기네 이 새끼. 떡인지 치즈인지 모르겠는데 얘도 역겨워. 얘랑 치즈볼이 개역겨워. 아, 치즈볼 먹을 용기가 안 생기는데. 남자 새끼야 치즈 하나 못 먹어? 남자 새끼야 치즈 하나 못 먹냐고. 와. 개역겨워. 와. 한번 해? 치즈볼 한번 해? 한번 해. 참고 먹어. 참고 먹어 이정명. 우와.
아, 씨발 눈물 난다. 와. 아, 잠깐만. 아, 방금 막 속에서 개 올라왔어. 아, 지금 앞에 지금 아, 다 꼴도 보기 싫어 지금. 아, 치킨도 못 먹겠는데? 아, 잠깐만. 아, 잠깐만을 몇 번 하는 거야. 떡도 역겹게 느껴지지 왜 이렇게 지금? 얘도 치즈 아니야? 먹어 씨발. 이정명 해. 이겨내. 이겨내 씨발. 이겨내. 쥐콩만한 게 뭐가 무섭다고. 야. 야. 조금 무서워. 조금. 조금 무서워. 먹어 마라. 먹어. 눈 딱 감고 먹어. 눈을 왜 막니? 아, 나 치즈볼 안 돼. 나 치즈볼 안 될 것 같아. 나 진짜. 아, 치즈 개역겹다. 더 싫어졌어. 그냥 더 그냥. 아, 너 사람이었지. 넌 나한테 개 맞았다 그냥. 넌 그냥 넌 내가 빠딱 개 내리쳐. 여성분들 그 임신하시면 그 입덧 그 느낌이 살짝 뭔지 알 것 같아. 지금 입덧 증세가 지금 입덧 발음도 안 돼. 발음도. 얘도 역겨워 이제. 아, 막 몸, 아, 너무, 뭐, 싫어 그냥 네가. 나는 치즈볼 한 번만 해볼게요. 치즈볼 하나만 먹어보자. 여러분들이 한 번쯤 맛있게 먹는 제 모습 보고 싶으시잖아요. 한 번 먹어보자. 이정명 할 수 있다. 넌 할 수 있다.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아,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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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즙이 나와. 뭔 즙이 나와. 먹을 수 있어 이정명. 넌 할 수 있어. 넌 이정명이야. 넌 이정명이야. 넌 이정명이야. 아, 진짜. 아. 아. 식욕이 뚝 떨어짐 그냥. 다이어트 제대로인데 이거? 이게 어려워? 이게 어려운 거야 이정명? 이게 어려운 거냐고. 이게 뭐야? 어? 아니요. 어우 달아. 어? 그래. 너 치즈볼이? 씨발. 씨발. 아, 치즈볼 왜 이렇게 안 넘어가니? 이러면 치즈볼이 김치겠는데? 먹네? 아, 김치가 얼마예요? 12,000원이요? 와, 다 넘겼어, 씨발. 와, 야, 욕할 수 있잖아. 욕할, 뭐! 와, 이건 할머니 좋아하겠다. 아, 우리 할머니 치킨도 좋아하니까. 아, 어쩔 수가 없다. 내가 먹고 싶어. 39,000원. 39,000원. 아, 내 39,000원! 내 39,000원! 씨발, 야동이나 봐야겠다. 아, 치즈가!